안녕하세요, 가희입니다. 제가 드디어 공중파에 출연하게 되었어요. 와! <laughs> KBS1에서 하는 사랑의 가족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장애인 당사자의 일상을 담아놓는 그런 방송이에요. 촬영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. 진짜 방송은 한 20분 정도, 22분, 23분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런데 저는 여러 가지를 촬영을 많이 했어요. 아, 이렇게 다큐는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. 내가 생각하는 브이로그랑 굉장히 다르다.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프로그램을 촬영을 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방송이 나온 걸 보면서도 되게 신기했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공중파에 나오네? 이런 생각? 그리고 제 남자친구가 너무 다정다감하게 나온 거예요. 사실 요즘엔 조금 덜 하거든요. <laughs> 제 남동생도 영상에 나오거든요. 남동생 인터뷰 한 거는 제가 옆에 없었어요. 방송이 나간 이후에 그 인터뷰 내용을 조금 알 수 있었는데 남동생이 걱정했던 게 제가 혼자 살면 혼자 있을 때 우울해질까 봐 그거를 걱정했다는 게 되게 좀 놀랬던 것 같아요. 제가 당연히 방송 이후에 저희 부모님 가족들 다 보내줬었거든요. 근데 저희 엄마가 전화가 오더니
야, 방송 잘 봤다. 근데 너무 웃기더라. 너랑 남동생이랑 우애가 깊다는데?
막 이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 저 우애 깊거든요? <laughs> 그리고 되게 신기했던 게 전 사실 사랑의 가족을 KBS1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보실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제가 저희 친구 가족들 빼고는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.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 그 방송이 나온 토요일 날 오후 1시 5분에 방송이 되었는데 그 다음 날에 교회를 갔어요. 저를 보자마자 목사님이 가희야, 너 방송 나왔다며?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사랑의 가족 생각보다 많이 보시는구나. 내가 잘 몰랐구나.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역시 사랑의 가족 공주파여서 그런지 역시 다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출연한 방송분은요, 여기 고정 댓글에 링크로 달아놓을게요. 궁금하시면 한 번씩 클릭해서 봐주세요. 그러면 안녕!